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기 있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4장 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 1절에서 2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습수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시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소서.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 인생이 늘 평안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 인생이 늘 평안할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 정말 그렇던가요? 하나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왜 문제가 더 많아지지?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도 바로 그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은 젖과 꿀만 흐르는 땅이 아니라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불안정한 땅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을 이미 갖춰진 땅이 아니라 늘 위태로운 땅으로 인도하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곳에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창세기 14장은 전쟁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동방의 네 나라 연합군과 가나안의 다섯 왕 사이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 갑자기 한 사람이 끌려 나옵니다. 누굽니까? 롯입니다. 롯은 전쟁을 일으킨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전쟁에 휘말렸습니다. 왜 전쟁에 휘말렸는가요? 이미 창세기 13장에서 롯은 선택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땅을 나눌 때에 그는 하나님이 계신 방향보다 눈에 보기에 좋은 요단 들판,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곳을 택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소돔이었습니다. 롯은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을 떠났고 약속보다 풍요를 선택했고 하나님의 나라보다 당장의 안락함을 쫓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무 힘도 없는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가 의지하던 땅이 그를 지켜주지 못했고 그가 붙잡았던 재물이 그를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브루스 윌트키와 고든 웨남을 비롯한 복음주의 주석가들은 이 롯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는 의인이었지만 계속된 잘못된 선택으로 그를 위험 속으로 밀어넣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의인이었지만 계속해서 잘못된 선택으로 자기를 위험 속으로 밀어넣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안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점점 동쪽으로, 점점 세상 가까이, 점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은 모든 것이 완비된 땅이 아닙니다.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늘 강대국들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약속의 땅은 환경으로 만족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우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부족함이 없으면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눈물이 없으면 위로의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싸움이 없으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이미 다 갖춰진 땅으로, 가능성의 땅, 믿음을 요구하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이 깨어지고 우리의 생각이 깨어지고 우리의 입술이 변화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이럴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곳이구나. 그렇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불평보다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의지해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결핍이 오히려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큰, 큰 결핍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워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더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 결핍이 우리에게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롯이 포로로 잡혔다는 소식을 아브라함이 듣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선택을 합니까? 가만히 있습니까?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는 집에서 길러낸 군사 318명을 데리고 쫓아갑니다. 객관적으로 보면은 무모한 싸움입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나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는 두려움에 넘어졌던 아브라함이 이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위험을 감수하고 나아갑니다. 이에 관해서 데릭 키드너는 창세기 주석을 통해 아브라함의 삶이 실패했으나 다시 일어나는 믿음의 여정이며 그것이 우리에게 위로와 참된 믿음의 정의를 보여준다고 해석합니다. 실패했으나 다시 일어나는 믿음의 여정. 우리의 인생길에서도 늘 실패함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계속 넘어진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라는 겁니다. 완벽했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없죠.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할 것 다 알고 계셔요. 하지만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말씀 앞으로 다시 돌아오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려 몸부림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아브라함은 승리합니다. 롯을 구해냅니다. 모든 것을 되찾아옵니다. 이 승리는 아브라함의 용맹이 아닙니다. 싸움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전쟁 후에 아브라함은 두 왕의 영접을 받습니다. 하나는 소돔 왕, 다른 하나는 살렘 왕 멜기세덱입니다. 멜기세덱은 이렇게 고백하죠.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도다. 이 고백이 중요합니다. 왜요? 이 승리가 아브라함의 전략이 아니라 군사의 숫자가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선포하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11조로 응답합니다. 이 11조는 율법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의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참된 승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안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보며 함께 기뻐하고 함께 하나님을 높이게 하고 있습니까? 소돔 왕은 말하지요. 사람은 내게 주고 물건은 네가 가지라. 얼핏 보면 좋은 제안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맹세하나니 내게서 실 한 오라기도 받지 아니하리라.
왜 이렇게 고백해요? 이 승리가 소돔 왕 때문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 때문임을 분명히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한 하나님의 그 약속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유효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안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세상의 인정입니까? 물질적 안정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롯은 풍요를 쫓다가 전쟁에 휘말렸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실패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고 말씀을 붙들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려 몸부림쳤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를 지키셨고 그를 보호하셨고 그의 삶을 찬양의 자리로 이끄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족하지만 말씀 안에서 살고자 몸부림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몸부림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를 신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시선이 다시 주님께로 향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해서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아버지 풍요를 쫓고 있었고 물질을 바라보고 있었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당장의 안락함을 쫓아가고 있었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유효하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기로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그 믿음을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붙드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이끄심을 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우리의 몸과 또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일천번제로 감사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싸우니 하나님 아버지 귀에 들린 대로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